지금 대표 발의한 의원, 장혜영 의원이 이게 처벌법이 아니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또 일각에서는 처벌도 안 되는데 그러면 법이 왜 필요하냐, 이 존재 이유가 있냐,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음. 네네.
이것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법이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보통 법인 어떤 평가를 한다거나 처벌을 해야 되는데 처벌은 또 아니다라고 하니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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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렇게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제한할 수 있는데 그 작동 원리가 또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차별을 당했어요.
네.
그럼 그 경우에 저희가 그 규제하는 방법이 꼭 형사처벌만 능사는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이 사람을 형사처벌해 주세요. 고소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고 이제 국가인권위원회 이제 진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국가인권위에서 조사해서 어, 이거 성차별이야라고 회사에 시정을 권고를 해요. 그러면 이제 그 회사가 그래 이건 차별이라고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 시정하고 뭐 예방하는 교육을 하고라고 하면 이제 그 좋게 끝나는 거죠. 근데 뭐 그 회사에서 국가인권위 권고기 때문에 강제력이 없다라고 해서 나는 못 받아들이겠다 불수용을 하면 이제 차별금지법에 따라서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는 시정명령을 하게 됩니다. 아, 그 원상 회복을 시키고 그 피해에 대해서 조치를 하고 그 네, 하는 거죠.
네. 경고. 네.
그리고 만약 그 시정명령을 어기면 이해강제, 이해강제금을 부과할 수가 있어요. 이걸 그 시정할 때까지 이제 삼천만 원 이하의 이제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강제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아무런 실효성이 없는 법이 아니냐라고 할 수는 없죠. 네.
이게 모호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지 않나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이게 차별이 여기까지 차별이다 이런 게 없으면은 판단, 인권위가 판단을 하더라도 이게 너무 좀 모호한 거 아닌가 이런 의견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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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데 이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차별 여부를 판단을 할 때 근거가 없는 건 아니고요.
네.
그, 그 국가인권위 법에 보면 헌법과 그 국제인권 규약, 우리, 우리 한국 정부가 가입 비준한 국제인권 규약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 국제인권 규약 조항이나 이런 이제 인권법 기준에서 판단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인권이라는 개념은 계속 발달하는, 발전하는 개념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저런 차별금지 사유에서도 과거에는 뭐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에 대한 인식이 없었죠. 이제 계속 발달을 하는 거고, 무엇보다도 그게 차별이냐 아니냐라는 걸 판단하는 데 있어서 사실 뭐 국가인권위원회가 그 어느 기구보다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죠.
앞으로 나와. 아, 그러면 이제 그 모호할 수 있다는 그 차별 사례를 어차피 진정을 낼 때 개인이 많이 준비해야
네. 네. 음.
아니요, 개인은 그 행위가 있었다는 것만 이제 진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증명만 하면 되고, 이 행위가 차별이냐 아니냐, 어떤 국제, 네, 어떤 법이나 국제인권 기준에 위반하느냐,
네. 하면 돼요? 네. 네.
네, 네.
아, 고요. 그리고 사실 국가인권위원회가 그래서 결정문에 다 근거 조항들을 써요. 그리고 왜 이게 차별인지에 대한 판단 근거를 다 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를 하는군요. 네.
네.
아, 우리가 만약에 세 명이 면접을 봤는데 제가 차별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여자가 할 수 있겠나?
음, 음,
이렇게 하면 아, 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 했는데 돌아서서 내가 차별을 받은 것 같고 또 떨어졌다.
음, 음, 어, 그렇죠.
아, 저는 만약에 떨어지면은 이제 진정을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렇죠. 의심스럽죠.
아, 혹시 내가 여자라서 내가 좀 약해 보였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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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 이럴 때 해야 하는 건데 남이 봤을 때는 또 야, 그거 차별은 아닌 것 같다. 네가 실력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잖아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런 모호성. 인권의 판단도 판단인데.
그래서 사실 예를 들면 회사 입장에서 보면 어, 시정명령 받은 게 억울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니야, 난 이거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면 이제 법원에 갈 수가 있어요.
아, 예. 아, 그럼 복잡해지는 거 아닙니까?
네, 국가인권위의 시정명령을 취소해달라는 행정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시정명령을 규정을 하면 이렇게 너무 법원에 가서 결국 법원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받게 되는 좀 이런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국가인권위원회를 상대로 해서 이제 회사가 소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피해 개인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네, 그러니까 그 개인이 회사를 상대로 법원에 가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개, 본인과 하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입증을 하는데 회사하고 개인의 그런 음, 균형에 있어서 불균형이 있는데, 어쨌든 국가인권위원회가 소송의 당사자가 된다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을 수가 있고, 뭐
예, 예. 예, 예.
음.
법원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받는 게 뭐 항상 국가인권위원회의 결정을 뒤집는 건 아닐 거기 때문에 오히려 법원에서 그걸 또 이렇게 확정적으로 뭐 인정을 한다 그러면 사실 더 효과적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